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오늘 제목은 모델 교회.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모델 교회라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광야 운동입니다. 광야 운동인데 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이 광야에서 모세에게 모세 오경을 주었습니다. 이건 이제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살 것인가 삶에 대한 내용인데 가장 첫 번째가 우리 창세기입니다. 자, 어, 창세기는 비롯될 창 이 말입니다. 세상새 어떻게 세상이 시작했는가 그걸 기록한 겁니다. 창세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근본에 관한 얘기예요. 가장 중요하죠. 근본. 우리가 근본을 모르게 되면은 어, 정말 허망합니다. 어, 그러면서 도대체 세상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세상의 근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태초에 이 말은 뭐냐면 역사의 시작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무엇을, 천지 만물을 어떻게 했단 말이야? 창조하셨느니라. 그게 세상의 근본, 뿌리, 시작. 그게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요, 창조주요, 근본이요, 시작입니다. 그게 하나님 모든 것의 근본이에요. 모든 것의 근본, 모든 것. 하나님을 모르게 되면 근본 몰라요. 네, 근본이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요, 시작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역시 나의 주인이요, 나의 시작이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이건 근본입니다. 하나님 아니다. 근본 잘못된 거 이유가 없어요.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이건 근본이에요. 그거 아니다. 근본 잘못된 거예요. 이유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 인간의 근본이 뭐냐 도대체. 자, 사람이 사람 몰라요. 이건 정말 답답한 일입니다. 이거. 먹고 살 줄 알지 인간이 뭐냐 몰라요. 이건 정말 비참한 일입니다. 일 장 이십칠 절에 분명히 인간은 하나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형상이에요. 이게 근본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뭐냐? 하나님 형상.
사람을 만들었어요. 이 말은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말미암아 살아야 돼요. 왜? 하나님 형상이니까. 그게 하나님 형상이란 말이 뭐냐면 이 장 칠 절 보니까 생영입니다. 흙으로 만든 인간에게 생기를 넣으니 생영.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살아있는 영적 존재. 밥만 먹는 존재 아니에요. 영적 존재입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나니까 몸뚱이밖에 몰라요. 몸, 흙밖에 몰라요. 먹는 것밖에. 그건 비참한 일이에요. 그거 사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짐승 비슷해요. 왜냐하면 영이 없으니까. 그건 개를 갖다가 식구처럼 하죠. 가족처럼. 왜? 맞는 얘기 왜? 영이 죽었으니까 개나 사람이 똑같아요. 왜? 육이니까. 그요. 비참한 일이에요. 자, 이렇게 만든 인간에게 이 장 팔 절에 하나님이 에덴의 축복을 줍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 생명에 걸맞는 축복을 준 겁니다. 예, 에덴의 축복은 여기 맞는 상, 상, 그 상태에 맞는 축복을 준 거죠. 에덴의 축복. 그 인간은 이 장 일 절 삼 절 보면 육 일째 창조하고 칠 일째 안식일을 맞이해요. 안식일이 뭐냐면 구약시대 안식일, 안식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예배하는 존재, 예배. 물론 일하지만 일부 다 아닙니다. 예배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예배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근본이에요, 근본. 근본. 그래서 사람은 예배해야 돼요. 우리 예배 안 하면요, 육이, 육이, 육으로 빠져버립니다. 나중에 보면 이상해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이게 인간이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으로 이게 좀 편집을 해야 돼요. 아, 이게 인간이구나. 일단은 성경으로 편집시켜놔야 됩니다. 자, 이런 인간에게 근본입니다. 왜 이 땅에 이렇게 문제가 많고 고통이 많을까? 이 엄청난 인간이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 성경은 문제의 근본을 밝혀요. 자, 근본입니다. 이건 세상 인간의 근본, 그 문제의 근본이 뭐냐? 그렇지? 그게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여기서 인간의 근본이 무너져 버려요. 인간의 근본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이 근본이잖아요. 하나님 떠난 게 근본 문제입니다. 근본이 망가져 버렸어요. 뿌리가 하나님인데 하나님 떠났다 근본이 무너져 버렸어요. 이유가 없어요. 이게 근본 문제예요. 근본 문제.
그럼 왜 떠나는가? 사탄에게 속아서. 자, 이게 이제 근본 문제입니다. 하나님 떠나는 게 뭐냐? 그게 죄예요. 원죄. 그게. 뭐 죄라는 것은 뭐 이게, 이게 근본 문제예요. 근본죄. 그래서 인간이 근본 하나님 떠나면서 사탄 잡히고 죄에 빠집니다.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여기서 모든 문제가 와요. 여기서. 여기서 모든 문제 들어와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떠나면서 가장 먼저 들어온 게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이게 정신병입니다. 사람들은 두려움, 불안, 염려, 우울증 당연해. 왜? 아, 근본이 무너졌잖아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게. 아무리 과학 발달하고 뭐, 뭐 많이 배우고 가져도 안 돼요. 그건. 왜? 근본이. 근본 문제지 먹는 문제 아니에요. 아무리 죄송합니다. 아무리 세상 걸 처발라도 안 돼. 세상 말 그래요. 돈으로 뭐 명예로 학벌 안 돼요. 그건 껍데기지. 아, 본질이 무너졌는데 지금요. 사람 아무리 포장하고 아무리 해도 안 된다니까. 왜냐하면 본질이 무너졌는데 지금 뿌리가. 두 번째 온 게 뭐냐? 고통. 잉태하는 고통. 아니 뿌리부터 고통이니까. 땅은 저주받고. 야, 이게 보통 문제 아니야. 아내는 남편을, 남편을 사모하고 사모하는 게 막 집착입니다. 완전히 막 집착돼 막. 가인이 어떡합니까? 하나님 예배를 안 받으니까 막 분하고 안색이 변하고 인간 속에 분노가 들어와서 분노. 분노 조절장애 안 돼. 막 분노, 두려움. 이게 인간의 인간이에요. 문제의 근본이 뭐냐? 하나님 떠났어. 하나님 만나는 길 못 찾으면 망합니다. 인간 망해. 그래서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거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근본 무너진 인간에게 이 문제의 해결책을 줍니다. 해결책의 근본을 말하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복음이랍니다. 복음. 이걸 잡아야 돼. 이거 안 잡으면 죽습니다. 근데 이걸 잘 몰라요. 교회 나에도. 엉뚱하자. 해결 안 된다니까. 아, 날뛰어봤자 안 된다니까요. 아, 근본을 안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뭐냐? 하나님 근본 해결책 답을 준 겁니다. 왜 강조합니까? 그건 근본이에요, 근본. 이걸 모르기 때문에 자꾸 헤맵니다. 교회 다니면서. 엉뚱한 거 이것저것 해보고 막 뭐가 있는가 싶고 딱 헤매고. 아니라니까요. 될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께 유혹 이 속에 이걸 깨달을 때 가장 먼저 사탄이 무너져 버립니다. 창사 밀려오는 저주가 떠나기 시작합니다. 원래 인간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저 어제 이제 콜롬비아 거기 저 신학했는데 제 근본 얘기에서 계속. 왜냐하면 이 근본 안 하면요 또 안 돼요. 뭐 교회 나가도 아니, 나중에 안 된다니까. 열심히 하고 벙 쪄버려 큰일 납니다. 이거. 이게 사단과 저주와 이 뭐, 원래 이걸 회복하는 게 뭐냐? 그게 이 여자의 후손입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거 안 잡으면 헛일입니다. 이거 놓치고 성경보다 율법 빠져버려요. 이거 놓치고 능력 체험한다 신비주의 빠집니다. 이거 놓치고 좋은 일 한다 마귀주의 빠져. 실컷하고 안 된다니까. 이게 참 묘한 일이에요. 이, 이거 놓치면은 나중에 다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답 아니라니까 이게. 그래서 이건 뭐냐? 그냥 오직이에요, 오직. 이게 하나 딱 준 겁니다. 근본. 이걸 잡은 게 모델 교회입니다. 이거 놓쳤다 교회 무너집니다. 이게 근본 아니라니까요. 이 사람들이 이 사단이 얼마나 교묘하게 놓치게 하는지 몰라요. 열심히 하는데 이것만 몰라. 헛일입니다. 나중에 보세요. 아니라니까요. 그 어떤 것도 이거 못 이긴다니까. 재앙 못 막아요. 열심, 선행 못 막는다니까요. 자, 오늘 그래서 모델 교회가 뭐냐 합니다. 자, 분명히 미래는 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어, 준비할 것인가. 뭐 이거 잡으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딱 하나. 왜? 이건 영원한 답이니까. 같은 말인데, 자, 우리가 좀 참고할 게 참고. 참고할 게 있는데, 왜 유대인들이 그렇게 성경 많이 보고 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바르게 했던 유대인들이 왜, 왜 하나님 안 받았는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들은 철저히 십일조하고요. 철저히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완전 모델입니다. 근데 왜 안 받았는가? 근본. 이게 안 돼서 그래. 왜 중세교회가 그렇게 문화를 많이 남기고 했는데 왜 하나님이 거부했는가? 왜 지금 현대교회들이 그렇게 힘이 없이 자꾸 무너지는가? 근본. 이거 물어보냐? 안 된다니까요. 사람 막 열심히 한다. 열심히 상식이지 답 아니라니까요. 이 부분 왜 안 받았는가 하나님께서. 어, 이유는 이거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안 받는가? 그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했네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 하나님 원하는 거.
그 유대인들은 중세교 그 안에서 하나님 원하는 거, 이 근본을 놓치고 다른 게 했어요. 그러니까 안 되죠. 자, 그래서 어, 이, 이 본다면은, 자, 구약에 보면 성막이 나와요. 성막 시대, 모세 시대요. 다윗 시대는 성전을 건축합니다. 오늘 시대는 교회, 예, 같은 말입니다. 이게. 성막, 성전, 교회, 이 주인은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교회의 키입니다. 교회의 키가 뭐냐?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위에 세워야 돼요. 다시 말하면 우리 믿음을 그리스도 위에 세워야 됩니다. 다른 거에 세우면 교회 무너집니다. 신앙 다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아니면 재앙 못 막는다니까요. 그리스도 아니면 사탄 못 이긴다니까. 막 신비 능력치 다 해도 아니, 체험해도 안 된다. 그 체험이 재앙 못 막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막 안 되게 됐어요. 나중에 알아요. 나중에. 그 키가 그리스도지요. 구약의 세 절기입니다. 유대인들 세 절기 열심히 지킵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막 장막 만들고 텐트 치고 다 합니다. 그런데 세 절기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야, 이게 문제예요. 본질을 몰라. 유월절, 그리스도, 수장절, 성령, 오순절, 수장절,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 이걸 모르는 거예요. 행사만 하지 내용이 없어요. 그래 무너집니다. 우리가 본질 모르면요, 무너지는 거예요. 껍데기 해도. 왜냐하면 본질을 모르니까. 그 유대인들이 본질을 놓쳐버렸어요. 의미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모델 교회는 뭐냐면 이 본질을 알아야 돼요, 먼저. 아, 근본을 알아야 돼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자, 그리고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 어, 어, 그러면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교회는 능력의 복음이 있어요. 능력. 능력의 복음이 있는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사 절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뭘 전했냐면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전했어요. 왜, 왜 꼭 그리스도에만 되는가? 그리스도 아니면 왜 안 되는가? 그걸 전했습니다. 왜 그리스도에 된, 아니면 안 됩니까? 당연하죠. 왜냐하면 인간은 사탄 잡혀있다니까요. 그리고 죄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고통당하고 지옥까지 갑니다. 자, 사탄, 죄, 지옥 뭘 해결합니까 이걸? 우리 신비체험은 해결되겠습니까? 아, 구제하면 해결되겠습니까? 성경만 하면 해결됩니까? 아니라니까요. 이거 없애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요. 당위성. 내가 성경 많이 봤는데, 예, 좋은 예, 그러나 그리스도 모르면 무너집니다. 성경 실컷 보고 무너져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아닌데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성경 많이 연구하는데 무너져. 왜? 그리스도를 몰라. 헛일이죠. 어, 이걸 어, 데살로니가 교회가 당위성을 알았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원색 복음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들에게는 믿음, 소망, 사랑. 이게 이제 복음의 색깔이죠. 믿음의, 그리스도 믿을 때 역사 일어납니다. 사탄 귀신 무너집니다. 재앙 떠납니다. 소망 중에 인내할 수 있어요. 왜? 소망에서 사랑의 수고. 이게 복음 깨달으니까 이런 색깔 나와요. 이야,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소망, 사랑 색깔 나옵니다. 이게 복음적 색깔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온 색깔입니다. 이게. 그리스도 없으면요, 다 거꾸로 가면 소망도 없고 사랑도 없고 믿음도 없고 불신앙하고 막 다 뒤집어져 버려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될 수가 없어요. 잘하고 싶어도 안 돼. 왜냐하면 복음 모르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게. 자, 그리고 영원한 복음을 가졌어요. 영원한, 그 복음은 영원합니다. 완전하고 영원하고 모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야손이 영원한 복음 받았어요. 그러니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복음 가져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영원합니다. 사람이 복음 없으면 교회는, 건물은 하나 껍데기잖아요. 이런 팀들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땅은요, 창세기 삼 장 세상입니다. 아담부터 계속 똑같은 세상이에요. 똑같은 문제입니다. 똑같이. 이 창세기 삼 장 세상에서 역시 세상 살리는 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것도 영원한 답이에요. 영원한 답입니다. 유다의 후손 그리스도는 영원한 답입니다. 어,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뭐냐면, 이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 한 개인이 아니에요. 왜? 온 땅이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 모든 민족, 모든 족속을 살리는 복음이 그리스도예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똑같고 답이 똑같아요. 앞으로 후대가 살 때에 그리스도가 그대로 답입니다. 영원한 답이에요. 이거 놓치면 또 빠져서 죽습니다. 뭐 이건 뭐 항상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오늘 모델 교회는 이처럼 분명한 복음 있는 교회, 그걸 말씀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는 바로 근본을 밝히고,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근본 위에 세워진 교회다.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길 주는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근본을 바로 세우게 하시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근본 위에 올바른 복음으로 모델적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모두가 이 근본과 모델로 세워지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